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기무기훈이고요. 오늘 제가 들고 온 대박 소식 들고 왔습니다. 대박 소식 들고 왔습니다. 예, 들고 왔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그 패치 소식이 드디어 나왔어요. 음, 칠 점 일 업데이트 등급전과 이제 뭐 카드의 변경사항이 이제 공개가 되었는데, 뭐 많은 말 할 거 없이 바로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자, 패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등급전에서 원래 이십 등급에서 방패병에서 떨어지면은 더 떨어져도 떨어질 게 없었잖아요. 안 떨어졌었는데 이제 등급전에서 십오 등급, 십 등급, 오 등급에서는 그 등급만 달성하면 그 이하로는 안 떨어진대요. 음, 마찬가지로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 뭐 읽어볼게요. 예를 들어 십오 등급을 달성하면 해당 시즌 동안에는 아무리 많이 패배해도 십육 등급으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를 통해 플레이어들의 등급전 환경에서 다양한 덱들을 실험하고 패배에 대한 대가가 가혹하게 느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 정말 좋은 게 저 같은 경우에도 등급전 그냥 오 등급 찍어놓고 오 등급에서 막 예능덱 굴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아래에 나와 있는데요. 신참해적 단원과 영혼발톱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신참해적 단원은요, 생명력이 일이 되고요. 기존에서 이에서 일로 바뀐다는 얘기죠. 이유를 볼까요? 이유는 뭐 뻔하죠. 신참해적 단원과 해적 패치스의 조합은 메타에 너무 자주 등장했습니다. 특히 주술사와 같이 무기를 사용하는 직업들이 이 조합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메타의 다양화 및 타 직업들이 이에 대응하도록 용이하도록 신참해적 단원의 생명력을 일로 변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사월달에 이게 바뀔 줄 알았거든요. 야생전이 가면서. 근데 안 바뀌었어. 아, 안 바뀐 게 아니라 너무 빨리 바뀌었어요. 예상보다. 좀 놀랐어요, 저는. 블리자드가 이렇게 대처를 빨리 해? 어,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있는 영혼발톱. 사실 이 영혼발톱이 너무 사기였던 게 일 코스트 일 다시 삼인데 천벌의 토템 한번 뜨면 게임이 터져버려가지고 말이 안 됐어. 일단 내용은 마나가 일에서 이로 바뀌었어요. 원래 일 코스트 일 다시 삼이었는데 이 코스트 일 다시 삼으로 바뀌었고요. 이유를 읽어보면 영혼발톱은 주술사가 사용하는 매우 강력한 무기입니다. 낮은 비용 덕분에 영혼발톱은 혈법사 탈로스나 주술사의 영웅 능력과 함께 사용하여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 하수인을 제거할 수 있었기 때문에 비용을 일 증가시켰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바뀌어야 됐었어요. 진짜 너무 사기였지. 일 코스트인데 공격력 삼짜리로 막 상대방 하수인데 일 대 삼 교환? 말도 안 됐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치 내용은 언제 적용이 되느냐, 이월 말 업데이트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월 말이니까 지금이 이월 십오일, 이 주 남았네요. 이 주 동안 주술사로 여러분들 많이 꿀 달달하게 빠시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과연 이 메타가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변경이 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등급전 앞으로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물론 등급전 바뀌어도 또 역시나 하나의 일 티어 덱이 생기면 또 똑같아요, 사실. 음, 똑같아. 저는 빨리 야생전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월달 돼서 새로운 카드들을 또 보고 싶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저는 기무기훈이었고요. 여러분들 어, 이번 패치 소식 여러분들은 전부 다 만족하셨을런지 모르겠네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